무덤 이기신 예수 죽으시고 다시 사셨네. 죄의 저주 끊으셨네. 예수 승리의 주 할렐루야. 예수 만유의 주. 무덤 이기신 예수 죽으시고 다시 사셨네. 죄의 저주 끊으셨네. 예수 승리의 주 할렐루야. 예수 만유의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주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주께. 보좌에 앉으신 주 영원토록 다스리시네. 예수 사랑 정복하고 사랑 권세 무너뜨렸네. 예수 만유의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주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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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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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찬양 주께, 찬양 주께, 영광의 찬양 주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의 찬양을 받아주셔서 감사하고 이들이 한평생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귀한 물질 드렸습니다. 부활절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11조 드렸습니다. 건축 선교 1000번째 드렸습니다. 국제학교 헌금 헌당금 드렸습니다. 목적대로 사용하게 도와주옵시고 한평생 물질을 지배하며 세상을 지배하며 막고 있는 모든 큰 돌들, 모든 경제적인 거, 우리의 모든 인생적인 거 다 물리치고 늘 승리하는 희망의 부활로 나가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경제가 힘들다고 하지만 힘든 건 우리의 마음뿐이고 오직 주님께 의지하고 나갈 때 모든 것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바친 손길 만배로 갚아주시고 쏟아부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세상 모든 걱정 가운데 고민 가운데 오직 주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신 거 감사합니다. 바친 손길만 만배로 갚아주시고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부활절을 맞이해 가지고 오늘 특별히 성찬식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성찬식은 <clears throat> 주님께서 목요일 날 저녁에 이제 금요일 날 십자가 지기 전날 제자들을 다락방에 불러 모으시고